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위한 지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분주한 세상 속에서 잠시 멈추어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는 법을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그 긍정의 에너지를 함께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선한 마음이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영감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하루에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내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선택 중 하나는 바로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시간과 에너지, 그리고 모든 관심을 타인이 아닌 나의 성장에 쏟는 것을 의미합니다. 끝없는 비교와 수많은 방해 요소로 가득한 세상에서 오롯이 나에게만 집중하는 것은 때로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변화와 지속적인 성공을 향한 가장 중요하고도 첫 번째 걸음입니다. 자신에게 집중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인정이나 칭찬에 목매지 않게 됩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타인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걱정하며 너무나 많은 시간을 허비합니다. 자신의 성취를 다른 사람의 성공과 비교하며 스스로의 가치를 평가절하하기도 하죠. 이런 비교에 덫은 우리의 행복을 앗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진을 가로막는 가장 큰 걸림돌이 됩니다. 마치 경주를 하면서 계속 옆 사람을 쳐다보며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속도를 잃고 방향을 잃고 결국에는 계속 달려나갈 의지마저 잃게 될 수 있습니다. 대신 오직 앞만 보고 당신만의 길에 집중하며 달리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훨씬 더 빠르고 자신감 있고 명확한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우리 각자의 인생 여정은 모두 다릅니다. 다른 사람에게 효과가 있었던 방법이 당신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집중할 때 비로소 우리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제대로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무엇이 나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는지, 무엇이 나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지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자기인식은 인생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사회나 미디어가 주입하는 성공이 아닌 내면의 목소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목표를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자신에게 집중하는 가장 실용적인 방법은 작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막연하게 성공하고 싶다고 말하는 대신 성공을 구체적이고 달성 가능한 단계로 나누어 보세요. 예를 들어 성공이 새로운 직장을 얻는 것이라면 이력서를 업데이트하고 매주 정해진 수의 회사에 지원하며 필요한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딛는 작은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큰 발전을 이룹니다. 작은 목표들을 달성해 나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자신감은 커지고 동기는 더욱 강해집니다. 자신에게 집중하는 또 다른 중요한 부분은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많은 한국인들이 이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거나 관계 속에서 의무감을 느껴 원치 않는 부탁을 들어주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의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 일에 예라고 말할 때마다 당신은 자신의 성장을 향한 기회에 아니오라고 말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이기적이거나 불친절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중히 여기라는 뜻입니다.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고 자신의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권리입니다. 또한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은 당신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돌보는 것을 포함합니다. 내면이 건강할 때 그 긍정적인 에너지는 밖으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좋은 음식을 먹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꾸준히 운동하는 것과 같은 단순한 습관이 당신의 삶에 거대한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단순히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것을 넘어 당신 삶의 모든 영역을 지탱하는 강력한 기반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맑고 몸이 튼튼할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더 잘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에게 집중하기 위해 특정 관계나 환경에서 한 걸음 물러나야 할 때도 있습니다. 당신의 여정을 모든 사람이 이해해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당신의 선택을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당신의 목표를 지지하고 성장을 격려하는 긍정적인 사람들로 주변을 채우세요. 긍정적인 영향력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올바른 길을 가도록 돕지만 부정적인 영향력은 당신을 뒤처지게 만들 뿐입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단 몇 분이라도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 무엇을 배웠는가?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했는가? 내일은 무엇을 더 잘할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이 작은 습관은 당신이 꾸준히 발전하도록 돕고 스스로에 대한 책임감을 갖게 합니다. 또한 앞으로 나아가는 모든 발걸음은 축하받을 가치가 있기에 작은 성공들을 기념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은 한 번의 결심이 아니라 매일의 실천입니다. 규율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길을 잃은 것 같고 의욕이 사라지는 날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과정의 일부입니다. 그런 날에는 당신이 왜 이 여정을 시작했는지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주세요. 모든 위대한 성취는 수많은 작고 꾸준한 노력의 결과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당신이 진정으로 자신에게 집중할 때 삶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삶의 방향성을 찾고 내면의 평화와 충만함을 느끼게 됩니다. 당신의 경쟁 상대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어제의 당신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 새로운 아침이 밝아올 때마다 당신은 더 나아지고 성장하며 최고의 자신이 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침묵을 오해합니다. 침묵을 약함의 표시이거나 할 말이 없는 상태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침묵은 매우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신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을 때 말입니다. 침묵한다는 것은 영원히 당신의 목소리를 감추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언제, 어떻게 효과적으로 사용할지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생각을 공유할 필요는 없으며 모든 계획을 미리 발표할 필요도 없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침묵을 선택할 때 당신은 자신을 위한 공간, 즉 소음과 불필요한 의견으로부터 자유로운 공간을 만들게 됩니다. 자신의 사소한 일상까지 소셜미디어에 공유하는 것이 당연시되는 오늘날, 침묵을 지키는 것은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침묵 속에서 진정한 성장이 일어납니다. 명확하게 생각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침묵의 공간입니다. 당신의 목표를 떠벌리는 대신 조용히 그것을 위해 노력하세요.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설명하려 애쓰는 대신 당신의 결과가 스스로 말하게 하세요. 누군가에게 당신의 꿈을 이야기했다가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상처받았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고 싶거나 직업을 바꾸고 싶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싶었을 때 지지 대신 그건 너무 어려워 라거나 내가 정말 할 수 있겠어 와 같은 말을 들었던 경험 말입니다.
이러한 말들은 의도와 상관없이 당신의 마음에 의심의 씨앗을 심을 수 있습니다. 시작도 하기 전에 당신의 길을 의심하게 만들고 포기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침묵은 당신의 방패가 되어줍니다. 당신의 계획을 혼자 간직할 때 당신은 그것을 부정적인 에너지와 불필요한 비판으로부터 보호하게 됩니다. 또한 침묵은 타인의 기대라는 압박감에서 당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당신의 계획을 말해버리면 그들에게 무언가를 증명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압박감은 스트레스로 이어지고 집중력을 잃게 만듭니다. 반면에 당신의 계획을 비밀로 할 때 당신은 오직 자신에게만 책임지면 됩니다. 당신의 발전은 개인적인 것이고 당신의 실수는 공개적인 실패가 아닌 성장을 위한 교훈이 됩니다. 침묵은 당신에게 관찰하고 배울 기회를 줍니다. 자신을 설명하거나 인정을 구하는 데 바쁘지 않을 때 당신은 사물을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항상 말하고 있었다면 놓쳤을지도 모를 패턴을 발견하고 사람들의 행동을 이해하며 깊은 통찰력을 얻게 됩니다. 이를 통해 당신은 무엇이 자신을 화나게 하고 무엇이 동기를 부여하며 무엇이 발목을 잡는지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자기인식은 개인적 성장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침묵이 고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과 단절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당신의 교류를 현명하게 선택하라는 의미입니다. 당신에게 긍정적인 기운을 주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언제 말하고 언제 들어야 할지 아는 지혜에 관한 것입니다. 종종 가장 가치 있는 교훈은 말을 줄이고 더 많이 들을 때 찾아옵니다. 침묵 속에서 목표에 집중하는 것은 강한 내면의 힘을 길러줍니다. 외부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을 때 당신은 회복 탄력성을 키우게 됩니다. 스스로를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당신의 여정은 오롯이 당신의 것이며 다른 사람의 인정이 필요 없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 내면의 힘이야말로 상황이 어려워질 때도 당신을 계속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침묵은 수동적인 태도가 아니라 능동적인 선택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현명하게 사용하겠다는 결단입니다. 논쟁하고 설명하고 자신을 방어하는 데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 그 시간을 당신의 목표를 향한 실질적인 발걸음을 내딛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당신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결과가 나타났을 때 그 결과는 그 어떤 말보다 더 큰 목소리로 당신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 조용히 노력하고 성공이 소리치게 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흘린 땀과 노력, 희생의 시간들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당신의 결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나타났을 때 그것은 그 어떤 말로도 흉내낼 수 없는 진정성과 노력의 무게를 지니고 있을 것입니다. 침묵을 선택하는 것은 숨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꿈을 담을 수 있을 만큼 튼튼한 기반을 다지는 것입니다. 외부 세계에 흔들리지 않고 당신의 길에 충실히 머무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집중하고 침묵을 지킬 때 당신은 의도와 행동의 강력한 조합을 만들어내고 이는 진정하고 지속적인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날과 같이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방해 요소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끊임없이 울리는 알림, 소셜미디어의 끝없는 의견들, 가족과 친구들의 기대까지. 우리 자신의 길에 집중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외부의 소음을 피하는 것은 단순히 세상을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명확하게 생각하고 진정으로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정신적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를 인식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은 과감히 놓아주는 것입니다. 외부의 소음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때로는 당신을 위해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선의의 조언일 수도 있고, 때로는 다른 모든 사람들이 하는 일에 맞춰야 한다는 압박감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다른 모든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심지어 당신 자신의 것이 아닌 목표를 좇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항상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 당신은 자신의 목소리를 잃게 됩니다. 외부 소음의 가장 큰 원천 중 하나는 소셜미디어입니다. 배우고 연결하는 훌륭한 플랫폼이 될 수 있지만 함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성공을 보고 자신의 발전을 의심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고군분투하는 현실을 누군가의 화려한 하이라이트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교는 기쁨을 앗아갈 뿐만 아니라 당신의 집중력마저 빼앗아갑니다. 이를 피하기 위해 화면을 보는 시간을 제한하세요. 당신에게 영감을 주지 않는 계정은 unfollow하고 필요할 때는 과감히 휴식을 취하세요.
또 다른 종류의 소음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서 비롯됩니다. 모든 사람은 의견을 가지고 있지만 모든 의견이 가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당신이 무언가 다른 것을 하기로 결정했을 때 그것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든 직업을 바꾸는 것이든 열정을 좇는 것이든 왜 그것이 우마크 이까나이너 가를 말하는 목소리는 항상 있을 것입니다. 건설적인 비판과 불필요한 부정성을 구별하는 법을 배우세요. 당신이 가고 싶은 길을 먼저 걸어간 사람들의 조언을 구하고 나머지는 걸러내세요. 때로는 당신을 둘러싼 환경 자체가 소음이 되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환경에 둘러싸여 있다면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야망이 없다면 동기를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당신은 자신만의 긍정적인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당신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동기부여가 되는 팟캐스트를 듣거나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격려하는 책을 읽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항상 바꿀 수는 없지만 그들이 당신에게 미치는 영향력의 크기는 바꿀 수 있습니다. 외부의 소음을 피하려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목표에 집중하고 있을 때 당신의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계획, 초대 또는 대화에 아니오라고 말해도 괜찮습니다. 자신을 선택했다는 이유로 누구에게도 설명할 의무는 없습니다. 이것은 무례하거나 사람들을 끊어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에너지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외부 소음을 차단하는 또 다른 실용적인 방법은 마음 챙김, 즉 명상입니다. 매일 몇 분씩 침묵 속에서 보내세요. 명상이든 조용한 산책이든 단순히 생각과 함께 앉아있는 것이든 이 연습은 당신이 자신과 다시 연결되도록 돕습니다. 마음을 맑게 하고 진정으로 당신에게 무엇이 최선인지 아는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합니다. 외부의 소음을 피하면 당신은 명료함을 얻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떤 단계를 밟아야 할지 보기 시작합니다. 마음은 덜 복잡해지고 더 생산적이 됩니다. 모든 의견에 반응하거나 모든 유행에 흔들리는 대신 당신은 자신의 여정에 집중하게 됩니다. 결국 외부의 소음을 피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좋아 보이는 삶이 아니라 당신에게 옳다고 느껴지는 삶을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 자신의 가치, 꿈, 그리고 잠재력과 일치하는 미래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마스터하면 당신은 단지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번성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투자하세요. 당신이 내릴 수 있는 가장 현명한 결정 중 하나입니다. 당신의 시간, 에너지, 자원을 당신의 성장과 발전을 돕는 일에 쏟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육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기술을 개발하며 당신의 건강과 안녕을 돌보는 것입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재무관리법을 이해하는 등 당신이 배우는 모든 기술은 당신의 삶의 가치를 더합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 또한 최고의 투자입니다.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고 충분히 잠을 자며 휴식을 취할 시간을 가지세요. 당신의 몸은 당신이 평생 타고 다녀야 할 유일한 차와 같습니다. 잘 관리하면 당신을 먼 곳까지 데려다 줄 것이지만 방치하면 가장 필요할 때 고장 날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로울 때 당신은 더 잘 집중하고 스트레스를 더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당신 삶의 주인은 바로 당신입니다. 다른 사람의 속도에 맞추려 애쓰지 마세요. 외부의 소음에 당신의 목소리를 잃지 마세요. 침묵 속에서 강해지고 묵묵히 당신의 길을 걸어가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자산인 당신 자신에게 아낌없이 투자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고유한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